오늘은 여섯 시 삼십 분에 나왔습니다. 느긋하게 자고 또 이 기부자 알베르게에서 마련해준 든든한 아침 식사도 하고 나왔는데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다리에 힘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저녁에는 모두 다 함께 저녁을 준비하고 밥을 먹고 또 설거지까지도 그 누구도 한 명도 빠지지 않고 함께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어서 더 좋았습니다. 이곳은 천사들이 사는 그 알베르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 길을 걷는 순례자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 건강하고 행복하길 소망합니다. 지금은 십칠 도. 어제 저녁에 비가 내려서 좀 서늘한 기분인데 걷기에는 안성맞춤인 듯합니다. 오늘도 신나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 해가 뜨기 전까지는 저렇게 헤드랜턴을 켜고 이 길을 또 걸어가야 됩니다. 좀 있으면 해가 뜰 것 같아요. 오늘은 늦게 나와서 왼쪽 순례자는 저보다 더 천천히 걸어가는 것 같네요. 오늘 건강하시길. 그런 영화 잘 쉬었다 간다. 조금 전에 만난 그 일본인은 발목이 퉁퉁 부었더라고요. 그래서 걸어오는데 거의 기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보이지가 않네요. 잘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아디오스. 저 멀리 산 있는 곳은 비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일기예보에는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에 비가 온다고 했는데 제발 걸어가는 시간에는 비가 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 오겠죠? 여성 순례자가 뒤에 따라오면 불편한 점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남자들 혼자 걸어갈 때 소변 자유롭게 해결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차 뒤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궁금하시죠? 궁금하면 오백 원. 네. 이렇게 또 수로가 있네요. 그래서 아주 걸어가기 아, 제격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완전히 실크로드 있네, 실크로드.
덧신이 하나 다 헤어졌어도 걸어가는 데는 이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고고고! 정을 했는데 와, 오늘은 걷기 최적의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시멘트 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정말 매력적입니다. 앞에도 또 순례자도 없고 뒤에도 없고 혼자서 이 길을 전사해낸 것처럼 당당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기를 혼자 막 걸어왔는데 아무도 없고 이상해서 까미노 닌자를 검색해 보니까 저 앞에 마을로 가야 되는 길이어서 다시 정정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낮에도 혼자 갈 때는 또 이렇게 위험하네. 사인도 없었고 그래도 빨리 알아차리게 돼서 다행입니다. 이제 순례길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는 이 길이 흙길이고 잔디길이어서 걷는 데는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전화 위복 죽으라는 법은 없죠. 하늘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조금 전에도 또 다시 또 길을 잘못 들었다가 이제는 제대로 찾아가고 있습니다. 맹신, 과신 좋지 않아요. 확인만이 살 길입니다. 이제는 토산토스를 향하여 Vamos! 드디어 이제 순례길 찾았습니다. 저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고 이제 이 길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고고고! 대박입니다. 일본인 친구 저 앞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도 묵묵히 잘 걸어가고 있네요. 늘 건강하길. Buen camino. 슬리퍼를 신고 가는 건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절뚝절뚝 거리고 가고 있는 일본인 친구 안타깝습니다. 이 광활함이 다 밀밭입니다. 산에는 나무 한 그루도 없네요. 이야, 대박이고 또 뒤에도 순례자들 모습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또 신나게 고고고.
저 멀리 걸어가고 있는 순례자들의 모습을 보는 재미도 또한 나름 괜찮습니다. 멋지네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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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고생하십니다. 돌길이기는 하지만 그나마 또 자전거들이 길을 내준 길이 있어서 걸어가기는 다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토산토스를 향하여 고고고. 팔백 미터만 더 가면 꽈트로 깐토네스라는 알베르게인데 수영장도 있나 봅니다. 아, 오늘은 추워서 뭐 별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저게 또 알베르게 또가 restaurante, 레스토랑, 레스토랑까지 함께 개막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아침에 지나갈 때 여기서 아주 맛있게 아침을 먹었던 추억의 장소인데 저는 그냥 패스 지나가서 토산토스에 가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벽화들이 있습니다. 할머니가 그리신 벽화도 있었는데 찾을 수가 없네요. 근데 일단은 별로라도 시내를 지나가는 거는 뭐 아스팔트, 시멘트길 이래서 걷기에 매우 좋습니다. 한 이제 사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오늘 목적지 토산토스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 토산토스 목적지가 없네요. 이쪽으로 걸어가도록 할게요. 저기 벽에 있는데 그 할머니가 저기 그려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손녀로 바뀐 것 같네요. 아, 세월이 많이 흘렀죠. 산티아고까지를 벽화로 만들어 놨는데 이제 사십육 킬로미터 지나서 부르고스, 그 다음에 레온, 그 다음에 산티아고 콤포스텔라인데 아직 가야 될 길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또 가지고 쉬어가는 곳도 있네요. 또 열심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야트막한 야산이 보이는데 느낌에 저기 위로 올라가라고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만.
드디어 표지석에 나아가 산티아고까지 남은 거리가 표시되어 있어 오백오십사 킬로미터가 남아있다고 하는데 아직 절반도 오지 않았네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저희 산으로 올라가는 거가 아니라 사인이 밑으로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평탄길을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페냐 예배당입니다. 그 동굴 밑에 예배당이 있는데 문은 강하게 닫혀 있네요. 아, 의미가 있는 유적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산토스는 이게 전부입니다. 그 서른 가구도 안 되는 것 같은 작은 여기 알베르게는 아주 오래된 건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석가래가 다 보이고 이렇게 매트에서 오늘도 자게 되는데 콘센트도 없어. 오, 에어컨 양이 따뜻하게 보일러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단도 삐걱거리고 그래서 여섯 시 반에 일어나는 사람들은 배 리셉션장에서 소파에서 잠을 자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Entonces, como va a hacer fresquillo, pues te he traído una camiseta de las otras.
스태프들이 있어.
Venga, vístete rápido. Que te está